네, 안녕하세요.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황입니다. 임정은 연구원입니다.
네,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미국과 유럽연합의 무역협상 타결 소식과 삼성전자를 비롯한 일부 대형주 강세에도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이유와의 협상 타결은 불확실성 해소로 긍정적이었으나 이번 주 우리나라의 무역협상 결과를 앞두고 시장은 관망세가 부각됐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이십이조 팔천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반도체 위탁생산 계약 체결 소식에 육 퍼센트대 급등하면서 십일 개월 만에 주가가 칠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이차전지, 자동차를 중심으로 대형주가 반등한 반면 세제 개편안 우려에 금융지주 등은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이유와의 무역협상 타결에도 빅 위크 경계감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육 거래일 그리고 나스닥 지수는 사 거래일 연속 상승했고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유 합의 소식은 긍정적이었으나 상호관세 유예 만료가 임박한 가운데 아직 일부 국가들과의 협상 진전 여부가 불확실해서 시장 반응이 제한됐습니다. 어, 또한 이번 주 마이크로소프트 등 빅테크 실적과 에프오엠씨, 고용 및 물가 지표 등이 예정돼 있어 변동성 확대 가능성에 대비하면서 관망세가 고조됐습니다. 삼성전자와의 빅딜 소식에 테슬라가 삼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 미중 관세 유예 연장 기대감에 엔비디아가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지수를 견인했습니다. 달러는 미국이 이유와의 유리한 무역협상 결, 무역협상 결과를 도출했다는 평가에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 유가는 트럼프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휴전 합의 시한을 앞당기겠다고 발언해 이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미중 관세 협상을 앞두고 소폭 상승했고 유럽 증시는 미국과의 무역협정 결과에 실망하면서 하락했습니다. 시장은 무관세 혹은 작년 평균 관세율인 이 점 오 퍼센트를 기대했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에서는 금통위 의사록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자료는 어, 에프오엠씨 프리뷰입니다. 임재균 연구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채권팀 임재균입니다. 어, 이번 주 목요일 새벽에 에프오엠씨 있는데요. 이에 대한 프리뷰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은 기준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어, 월러 연준 이사가 금리 인하를 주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가운데 월러 이사 외에 보우만 연준 이사 등 어, 다른 연준위원이 어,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만약 월러 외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연준위원이 등장한다라면은 시장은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을 높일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월러 이사 외에 다른 연준 위원이 금리 인하를 주장하지 않더라도 유월보다 완화적인 스탠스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칠, 유월 에프오엠씨 점도표를 보면은 연내 동결을 전망한 위원이 일곱 명이지만은 두 차례 인하 여덟 명, 세 차례 인하를 위한, 세 차례 인하를 전망한 위원도 두 명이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어, 기자회견에서 파월 연준 의장의 생각보다는 연준 전체를 대변한다는 점에서 어, 완화적인 스탠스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구월을 포함해 연내 두 차례 인하를 단행할 것이라는 기존 전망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유월 소비자 물가에서 관세 영향이 확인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관세로 연준이 추가 인하 시점을, 어, 인하 시점을 지연할 가능성은 존재하지만은 월러 연준 이사가 언급했듯이 공급 충격으로 물가가 높아지기 위해서는 수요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최근 경-, 미국의 경기는 서서히 둔화되는 국면에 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어, 금, 금리 인하를 늦게 하면 할수록 어, 경기에 대한 부담이 더 지속된다라고 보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과 마찬가지로 추가 인하 속도는 빠를 가능성도 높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어, 미국채 십 년 금리는 연준의 더딘 금리 인하 및 재정적자 우려로 사 점 사 퍼센트 내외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칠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이 완화적인 스탠스를 보인다면은 금리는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어, 에프오엠씨 전에 발표되는, 어, 미국 재무부의 만기별 국채 발행에서는 장기물 비중을 유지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것보다는 티빌의 비중을 높일 수 있다라는 시사를 한다라고 하면은 수급에 대한 부담은 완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산업 및 기업 분석 순서입니다. 먼저 에이치엘 만도에 관한 자료입니다. 강성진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담당 강성진입니다. 에이치엘만도가 지난주 금요일 저녁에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리뷰 자료이고요. 저희는 투자의견 buy, 목표주가 사만 오천 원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먼저 실적부터 말씀해 드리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천사십일억 원 나왔습니다. 일 년 전 대비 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고 시장 컨센서스를 사 점 이 퍼센트 상회했지만 저희 전망치는 소폭 항해, 하회하는 실적이 나왔습니다. 일단 영업이익이 일 년 전 대비 증가한 것은, 어, 매출액 증가, 그중에서도 이제 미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매출액 증가가 있었고요. 아, 이 분기 미주 지역 매출액이 미국 전기차 업체에 대한 아이디비 투, 아이디비 투는 이제 통합 브레이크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고요. 어, 이 아이디비 투에 대한, 어, 공급이, 예, 시작이 됐었고, 그리고 에이치엠지엠에이, 그 미국에서 현대차 공-, 현대차 그룹이 새로 건설한, 예, 친환경차 공장인데, 이 공장 가동으로 인해서 어, 전체 매출액이, 어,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일 년 전 대비 증가를 하면서 전체 매출액이, 어, 십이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매출액 증가가 저희의 전망치 대비로도 이 점 오 퍼센트나 이제 상회하는, 어, 그런 매출이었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은 저희 예상보다 좀 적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매-, 영업이익률이 생각보다 좀 낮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원인에 대해서는 저희는 수익성이 높은 중국 매출액이 예상보다 좀 적었던 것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반영을 해서 이천이십오 년 영업이익 전망치를 삼천오백구십이억 원으로 기존, 아, 기존 전망 대비해서 영 점 사 퍼센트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종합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미주 중심으로 매출액 성장이 예상보다 빠르다는 점, 이 부분은 이제 긍정적으로 할 수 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시장이 최근에 빠르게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의 중국 매출액 비중은 지금 줄어들고 있다. 그것이 이제 수익성에 부정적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티에프이에 관한 자료입니다. 이희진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에프이 이니시에이션 자료입니다. 티에프이 buy와 목표주가 사만 팔천 원으로 coverage를 개시합니다. 어, 티에프이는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을 했다고 판단을 합니다. 해외 고객사와 데이터 센터 매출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어, 이 분기에는 매출액 어, 이백사십육억 원의 영업이익은 삼십팔억 원으로 역대 최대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피마진 십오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어, 작년 오피마진 육 퍼센트 대비해서 어, 구 퍼센트포인트 증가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해외 고객사 확대로 인한 매출액 증가 때문인데, 어, 이십육 년에는 신사옥 이전 이후에 소켓 capa가 두 배 증가하면서 어, topline까지 조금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십육 년에 증설 완료 이후에, 어, 주요 고객사의 파운드리향 테스트 매출이 발생을 하는 동시에 메모리 부분은 원씨 전환과 동시에 디디알 파이브, 지디디알 세븐, 엘피디디알 식스 매출 확대로 믹스 개선까지 예상이 됩니다. 또 동사는 싱가포르 지사를 설립해서 해외 고객사를 적극적으로 대응할 전망인데, 어, 특히 이 점 오 디 패키징향 대면적 칩 대응을 통해서 A향 매출이 발생을 하면서 re-rating까지 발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풍산에 관한 자료입니다. 최용현 연구원입니다.
네, 풍산에 대해서 투자의견 buy 유지하고 목표 주가 이십만 원으로 십구 퍼센트 상향 조정합니다. 아, 목표 주가 상향은 수출되는 탄약 가격이 예상보다 더 높을 것으로 추정되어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영업이익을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목표 주가는 이제 방산 피어 대비 사십 퍼센트 할인한 이 EBITDA 십이 점 육 배를 적용했고요. 여전히 valuation 측면에서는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포탄 증설 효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풍산에서는 이천오백억 원의 guidance를 줬는데 이거를 역산해보면 탄약 가격은 약 사천오백 달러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지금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유럽의 탄약 가격은 팔천 달러입니다. 저희는 이 괴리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 guidance보다 훨씬 더 높은 실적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알에프에이치아이씨에 관한 자료입니다. 이창민 연구원입니다.
아이티엔에스 이창민입니다. RFHIC 투자 의견 buy 유지하고 목표주가 삼만 팔천 원으로 기존 목표주가 대비 십구 퍼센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어, 전일 종가 대비 상승 여력 이십팔 퍼센트 수준이고요. 이 분기 어, 영업이익 팔십삼억 원 기록했는데 어, 전년 동기는 적자였기 때문에 흑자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십팔 점 육 퍼센트 기록을 해서 KB증권 추정치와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어, 영업이익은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육십삼 퍼센트 상회한 수치고요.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이후에 어, 분기 기준으로는 두 번째로 높은 영업이익을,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수익성이 좋은 해외 방산 매출의 폭발적 성장이 주요 요인이었고요. 해외 방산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에 오십육억 원의 매출이 발생을 했는데 백십이억 원을 기록해서 정확히 두 배 기록을 했습니다. 이외에 이제 통신장비나 국내 방산 매출도 큰 폭으로 증가해서 실적 서프라이즈 뒷받침했습니다. 올해 연간 영업이익 이백삼십칠억 원, 영업이익률 십오 퍼센트 추정을 합니다. 어, 통신장비 실적이 견조하고 이제 전방시장 호조에 따라 방산 부문 실적 성장 부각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참고로 KB증권은 이제 알에프에이치아이씨의 하반기 수익성을 상반기 대비 보수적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마진율, 마진율 높은 해외 방산 쪽이 미국의 관세 불확실성 쪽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십오 퍼센트 부과 기준으로 봤을 때 실적을 추정을 했는데 만약에 이제 관세 이슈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결된다면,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보다 낮은 수준에서 어, 대미 관세가 이제 합의가 된다면은 RFHIC 실적 추정의 upside risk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자료, 어, 해외 기업 알파벳에 관한 자료입니다. 김세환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기업 분석 담당 김세환입니다. 어, 알파벳의 운용 비중 확대를 유지를 제시드립니다. 알파벳의 분기 매출은 시장 예상을 상회했고 광고 서비스와 클라우드의 견고한 매출 성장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몇 가지 살펴보면 데이터 센터 수요는 여전히 증가 중이고 유튜브의 견고한 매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제미나이의 월간 활동 유저 수는 사억 오천만 명을 넘어섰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광고 수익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가적인 측면을 보면 알파벳은 피비의 하락에도 높은 주주환원으로 십이개월 선행 알오이가 현재 이십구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주가 상승 여력을 나타내고 있고요. 장기 성장성과 장기 매출 성장성을 반영한 기업 가치와 주가 multiple을 상대 비교를 해봐도 시장과 그리고 아이티 섹터 대비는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운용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이번 실적을 간단히 살펴보면 매출은 십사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고 이피에스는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체의 팔십육 퍼센트 매출을 차지하는 서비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클라우드 매출은 삼십이 퍼센트, 유튜브 광고는 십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모든 사업 부문이 두 자릿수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글 서비스 매출은 소매 및 금융 서비스 부문이 기여했고 유튜브 매출은 직접 반응 광고 디알에이가 주도했습니다. 어, 이 제미나이 앱은 일일 요청수가 분기 대비 전 이전 분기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구글 클라우드는 이억 오천만 달러 거래 이상의 거래 건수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고 신규 지씨피 고객 수가 이전 분기 대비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KB리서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